안녕하세요. 검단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 중심 상업지구에 대한 내용, 특히 광장과 연결된 주변 상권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중심 상업지구에 위치한 광장에서는 축제, 공연 등 다양한 문화 행사 및 플리마켓 장터가 열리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광장으로 모이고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는 장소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광장에 모이고 주변 상가로 자연스럽게 유입되면서 주변 상권이 활성화되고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선순환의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중심 상업지구는 지하철역에서 광장으로, 광장에서 먹자골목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구조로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다양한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검단 신도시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광장에서 만나고 주변에서 소비하고 즐기는 공간으로서 검단 신도시에 가면 꼭 들려야 하는 곳, 즉 hot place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광장이 단순한 휴식 공간이 아니라 먹자골목과 결합되면 방문객의 체류 시간이 길어지면서 주변 상권 전체의 매출이 증가합니다. 광장 중심의 유동인구가 주변 상권까지 활성화하며 낮에는 식사나 카페, 밤에는 술집, 노래방 등 다양한 업종이 활성화됩니다. 결과적으로 메인 상권뿐만 아니라 골목 상권까지 파급 효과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검단 신도시 먹자 상권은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역할을 하며 에스엔에스, 유튜브 등 hot place 효과로 외부 방문객이 증가하게 되면서 상권이 더욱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상업지구 내의 광장은 단순한 공간을 넘어 도시의 활력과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검단 신도시의 경우 안정적인 역세권 유동인구와 함께 광장을 중심으로 주변 상업 공간이 잘 조성되어 있어 더욱 활기찬 상업 환경이 되는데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즉 광장이 유동인구를 모으는 역할을 하고 먹자골목이 소비를 유도하는 기능을 하면서 머무르고 소비하고 즐기는 공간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가진 지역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안정적인 상권이 되며 높은 투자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검단 신도시 먹자 상권에서의 사업은 분명히 성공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계획하시는 사장님들, 검단 신도시 먹자골목으로 오셔서 사업 시작하시고 초대박 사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은 저희 검단탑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